스마트폰에서 지메일을 사용하는 이유 어떤 것이 있을까요? 먼저 어떤 지메일에 대한 것들을 잠깐 살펴보면, 지메일은 메일 용량이 한 7.6기가, 상당히 어떤 대용량을 지원을 좀 하고 있죠. 거기에다가 이제 POP3, SMTP 뭐 그런 것들을 지원을 하고 있어서 꼭 웹메일이 아니라 어떤 그 메일 클라이언트 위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장점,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아웃룩이나 아니면 맥 사용자는 메일 프로그램이나 기존에 있는 어떤 메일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을 만들 수 있고요. 또 최근에는 안드로이드가 단말기가 출시가 많이 되면서 그 관련해 가지고 지메일 계정이 계속 생성되고 있기 때문에 사용자가 늘고 있지 않나 싶어요. 여러 부분에 있어서 스마트폰에서 그럼 지메일을 사용했을 때 어떤 매력들이 있기 때문에, 어떤 장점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늘고 있을까? 결국 어떤 그 이런 스마트폰에 좀 최적화, 모바일 디바이스에 최적화되어 있는 이메일, 일정 관리, 뭐 연락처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나 싶고요. 그런 부분들 외쪽에 최근에는 뭐 구글 뮤직이나 아니면 구글 플러스, 뭐 국내 사용자들은 구글 플러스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제 구글 뮤직 같은 베타 서비스를 하고 있지만 그런 어떤 복합적인 서비스들이 구글 지메일 계정 하나를 통해서 모든 거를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, 뭐 지메일, 뭐 지토크나 아니면 구글 문서나, 저희 개인적으로도 이제 구글 리더 경우들도 상당히 많이 쓰고 있는데요. 구글 리더 경우를 통해서 쉽게 이제 다양한 블로거들에 대한 구독을 할 수 있는 장점들, 뭐 그런 어떤 복합적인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. 그 자체 또 지메일 자체만으로도 되게 매력적인 부분들이 있는데 스팸이에요. 사실 뭐 하루에도 수많은 스팸 메일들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런 메일들을 일일이 스팸을 통해서 정리해야 되는 어떤 국내 포털 메일에 비해서 상당히 어떤 스팸 정책이 과거로부터 되게 잘 되어 있어서 스팸 하나만으로도 큰 매력적인 서비스가 아닌가 싶고요. 그 다음에 어떤 그 메일 사용을 하면서 그 메일 안에 내부적으로 이제 업무 처리 방식에 대한 것들, 뭐 일정들과 안에 있는 내용들이 수신하면서 수신한 것들 자체를 라벨을 적용한다든가 아니면 보관 처리 방식이라든가, 근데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지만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더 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. 뭐 그 외에 이제 지메일 안에서 쓰는 어떤 그 문서 관리를 통해서 내부적으로 뭐 같이 공유하거나 아니면 외부 사람들과 같이 협업해서 문서 작성하거나, 단지 어떤 지메일 서비스를 쓰는데 지메일 서비스 계정 안에 여러 어떤 서비스들이 같이 복합적으로 있다 보니까 하나의 계정을 통해서 여러 서비스를 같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 사용자들도 많지 않나 싶어요. 그러니까 단순한 이메일을 벗어나서 그런 서비스까지 같이 포함해 쓸 수 있으니까 그런데요. 국내 요즘 최근에 포털들도 이런 비슷한 서비스들을 계속 확보하고 있다 보니까 아마 사용자들이 더 편리하게 이런 대부분의 서비스들도 무료로 쓸 수 있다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.